Hello everyone. 잘 먹겠습니다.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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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요, 마마요. 오늘은 알감자찜이랑 계란찜 해서 집밥을 맛있게 먹습니다. 먹고 우리가 그시 가야지. <laughs> 시골집 가서 또 고양이 밥도 줘야, 양이들 밥도 줘야 되고.
문화예술을 선도하는 시민 행복음악제 2024 더 클래식 창원.
Good smell.
마에스트로 서일태와
오감으로 먹는 거야. 입만 먹는 게 아니야. 이거는
화려한 선율을 연주하는
쌀뜨물에다가
맑고 목소리의 소프라노 서선영.
파, 계란, 게맛살, 그래서 맛있는 계란찜을 해서 밀치액젓을 간해가지고
배경 클래식 클래식의 모든 것을 선사할 것입니다. 2024 더 클래식 창원. 이 공연은 BMK 경남은행, LG전자, 경남에너지재단, 조명중앙회, 주식회사 조광제인지, 경남대학교 현대위아 협찬입니다.
어디 갔어? 응? 알감자 쪽에 감자가, 핵감자가 많이 나와요.
감각적인 리빙 디자인
그래서
스타일링 전시회 2024 홈테이블 데코페어. 가구, 인테리어 소품은 물론 홈데코와 패브릭, 주방용품까지
반찬을 한번 해봤어요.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맛있어요.
프리미엄 홈스타일링 전문 전시회
금방 해서 따끈따끈할 때 사실 어제 밤에 먹고 지금은 냉장고에 넣어서 또 차게. 야, 그래도 맛있네. Good smell. 간장이랑 설탕 넣고 졸였어요. 어젯밤에 갑자기 열대야가 찾아왔어. 잠을 못 자겠더라.
전국 아마추어 최강자들이 펼치는 불꽃 튀는 대결.
1식 1, 2 반찬, 1, 3, 3까지 갈 수 있어. <laughs> 먹는 것도 한 입 먹고 떠나야 되는데
KNN 공개홀에서 개최됩니다.
한 입 맛만 보고 드세요.
이번 대회는 아마추어 당구 동호인들만의
먹어 치우는 게 일이에요. 여기 냉기면 이거 안 되잖아. 그래서
모든 동호인들에게 열려 있으며 복식전 형태로 치열한 대결이 예상됩니다. 당구대회의 감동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환상적인 경기력과 전국 아마추어 최강자들의 짜릿한 한판. 단순히 진정한 당구 최강자임을 증명할 절호의 기회.
남기면 다 쓰레기야.
부산에서의 뜨거운 열전에
반은 쓰레기야.
세계의 농업을 만나다.
참 신기하지.
2024 스마트팜 코리아가
이거 다 먹나? 이거 또 껍데기 또 이거는 쓰레기 아니야. 음식물 쓰레기. 시골 밭에 갖다 뿌려야지.
빠르게 발전하는 스마트한 미래농업부터 농기자재, 귀농귀촌까지 확인할 수 있는 동해안의 독특한 분위기를 더해 대소기업들의 다양한 농업 기술은 물론 마당을 대비한 생동감의 세미나 진행과 현장에서만 참여할 수 있는 풍성한 이벤트까지.
껍데기는 못 먹잖아. 안 넘어져?
국내 대표 스마트팜 산업 전문 전시회 스마트팜 코리아가 창원으로 또 한 번 찾아갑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사기꾼들 천국이야.
1인 자기관리
남의 눈에
기부 욕심
눈물 빼면 자기 눈에는 피눈물 나는 걸 알아야 돼요.
반전 매너. 나부터 더 매너 있게, 서로에게 더 매력 있게. 이런 게 바로 반전 매너.
8천, 5천. 빚진 거 다 날아가 퉁쳐졌고 이번엔 또 파산 면책 받았어요. 연습사는. 언제? 그래서 16일, 2월 16일, 2월 16일 면책 받고 보상은 하나도 못 받았고 차는 아직 처박혀 있고 우리도 처박혀 있고
금연한 거야 너.
빚은 그나마 퉁쳐서 마음 편하고.
언젠가 금연 상담은 1544-9030.
스멜.